뭐? 프로포즈 준비는 되었나요? 파란색 깃털을 선물해서 평생 기억에 남을 날을 만드세요. 파란색 깃털은 잡화점에서 살 수 있습니다. 다 차버렸네. 다 차버렸어. 그러면은 기다려봐. 집을 좀 마저 올리고 결혼 프로포즈를 하고 싶거든. 조금만 기다려봐라잉. 드디어 다 모았다. 아, 목재 힘들다 힘들어. 증축 100만원. 어우, 돈도 많이 먹어. 이걸로 아마 이제 끝이겠지. 더 재료 모으기도 힘들고, 힘들다기보다는 더 최상위가 이제 없지, 현 시점에서는. 뭐 나중에 추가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만. 어우, 크다. 오, 멋진 집이야. 이런 큰 일을 해내다니 내가 더 우쭐해지는걸. 1층에 큰 방을 만들었으니 꾸미고 싶은 대로 꾸며. 오랜만에 보람있는 일이었어. 그럼 다음에 보자. 자, 집을 마련이 어떻게... 아니, 집이 마련이라기보다는 집 증축을 다 됐지 이제. 호화로운 집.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는 거는 이따가 하고, 지금은 프로포즈 하러 가자. 내가 왔다, 내가 왔다. 방에 있지 아직. 아, 아직 출근 준비 중이었구만. 이야기 먼저 한번 해보고. 이제 곧 뭐였더라? 맞다, 에그 페스티벌이야. 맞아, 그런 것도 있었지 봄에. 그건 별로 중요하진 않고. 고마워. 나도 요즘 계속 너랑 같이 살고 싶었거든. 따라와. 예? 응? 따라오라고. 아, 괜히 비오는 날로 했나 이거? 난 어렸을 때부터 도시 생활을 동경했었어. 이유는 잘 모르겠어. 그냥 왠지 도시가 좋아 보였거든. 하지만 널 만나서 네가 이 마을을 선택하고 이곳에 와줘서 나 드디어 깨달았어. 행복은 이곳에만 있다는 걸. 네가 사는 이 마을이 좋아. 너와 둘이서 이 마을에서 계속 함께 살고 싶어. 내가 건네줬는데 이런 선택지를 준다고? 점점점은 너무하지 않냐? 궁금하긴 한데. 기꺼이. 고마워. 이 마을 주민에겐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잖아? 난 이 마을에서 가장 행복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거야. 표정이 되게 굳세고 결의한 표정인데 보기 좋구만.
이게 다야? 프로포즈의 순간. 되게 벌쭉하네? 좀 더 그럴싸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날씨도 괜히 비오는 날에 이게 뭐하는 거야 이게. 좀 화창한 날에 할걸. 헤헤. 아무튼 프로포즈도 됐고 집으로 가서 구경 좀 해보자. 제가 프로포즈 한 다음에는 얘는 어디서 지내는 거야 그럼? 일단 이 시간에는 일하러 식당 갔을 테고. 아무튼 간에 집 구경이나 마저 하자. 들어가. 집이 일자형에서 기역자 형태로 바뀌었는데 내부는 어떤 식이려나? 진짜 큰 방 하나 생긴 거네 옆으로. 비켜 비켜 이것들아. 어떻게 개보다 고양이가 신나고 저렇게 뛰어댕기나 몰라. 다른 데는 좀 많이 넓어진 것보다는 마룻바닥이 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고, 냉장고도 4문짜리고. 2층은 어떤 식이냐? 2층 침실은 그냥 똑같구나. 크게 바뀐 건 없고. 하하하하. 오케이. 일단 1차원적인 목표로 삼았던 집 증축이랑 프로포즈를 끝냈으니까 여기서 일단락해서 최종화 느낌으로 마무리하고, 다음에 DLC나 이런 거 추가되면 그때 또 영상 남기고, 아니면은 지금 수경 플랜트였나 그 제일 많이 들어가는 거 그런 거 굵직굵직한 것들 또 완공되면은 영상 남겨두는 걸로 해보면은 괜찮을 것 같네. 아무튼 다음에 또 영상이 올라오는 거는 뭐 이벤트가 있으면은 올리는 걸로. 자, 이렇게 해서 목장 이야기는 일단락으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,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마지막으로 채널 구독이랑 영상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